끝없는 진화, 혁신은 계속된다. 베가 S5. 차세대 오 인치형 엘티이폰의 명품 탄생, 베가 S5. 그 이름에 걸맞는 다섯 가지 명품 스펙. 첫 번째, 스크린. 화면이 커서 두 손을 써야만 하는 대화면 스마트폰. 그동안 많이 불편하셨죠? 베가 에스 파이브는 스카이만의 narrow bezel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스크린 비율 칠십삼 점 칠 퍼센트의 완벽한 디스플레이를 구현했습니다. 오 인치 스크린 제품 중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베가 에스 파이브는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차세대 오 인치 엘티이폰입니다. 게다가 고화질 아이피에스 엘시디만의 최고 수준의 밝기와 선명함을 자랑합니다. 이젠 한 손으로 오 인치의 넓은 화면을 만끽하세요. 잠깐! 이 정도로 차세대 스크린이라 말할 순 없겠죠? 베가 에스 파이브만의 스크린 링크 기능은 무선으로 주변 기기를 자동으로 검색해 터치 한 번으로도 쉽게 디스플레이 화면을 복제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크린 링크는 스마트폰 미러링은 물론 일반 티비까지 스마트 티비로 놀랍게 변신시켜줍니다. 또한 차세대 멀티태스킹 미니 윈도우는 동영상, 전화, 노트, 뮤직, 사전, 티디엠디 중 원하는 기능을 띄워 원하는 위치에 고정시켜놓고 다른 작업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멀티태스킹도 오 인치답게. 이젠 야구 경기를 보며 친구와 수다도 마음껏 즐기세요. 두 번째, 촬영. 디에스엘알을 사용해야만 하는 고해상도 사진 촬영. 그 무게 때문에 힘드셨다고요? 베가 에스 파이브는 국내 최초로 천삼백만 화소의 고해상도 카메라를 탑재해 더욱 세밀한 촬영은 물론 대형 출력까지 가능해졌습니다. 셔터를 누른 순간 바로 찍히는 제로 셔터 lag 기술은 물론 향상된 연속 촬영 기능은 특별한 설정 없이 버튼만 누르고 있어도 최대 삼백 장의 사진을 촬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새로 추가된 트래킹 포커스 기능은 움직이는 피사체를 따라다니며 포커싱함으로써 흔들림 없는 완벽한 사진을 한 번에 완성시켜줍니다. 치즈! 음성인식 촬영도 잊지 마세요. 이젠 무거운 디에스엘알은 안녕! 세 번째, Strong battery. 베가 에스 파이브는 더블유티알 칩을 사용함으로써 알티알 칩을 사용한 원칩 모델들에 비해 배터리 사용량이 이십오 점 오 퍼센트나 향상되어 최대 열한 시간의 연속 통화, 삼백삼십삼 시간의 대기시간, 사십구 시간 동안의 연속 음악 듣기가 가능해졌습니다. 이젠 배터리 충전의 압박에서 벗어나세요. 네 번째, 스피드. 베가 에스 파이브는 퀄컴 최고의 에스 포 칩을 탑재해 엘티이폰 중 가장 빠른 처리 속도를 자랑합니다. 속도 측정 어플 쿼드런트로 직접 측정해보면 시중 스마트폰 중 최고 수준의 수치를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젠 보다 스피디한 LTE life에 빠져보세요. 다섯 번째, special 기능. 사용자 중심의 스카이만의 차세대 기능이 추가 업그레이드. 베가 에스 파이브의 simple mode는 스마트폰에 익숙치 않은 고객들도 손쉽게 다가갈 수 있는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Smart Bin 기능은 엔에프씨가 지원되는 두 기기 간의 복잡한 설정 없이 대용량 컨텐츠도 쉽게 공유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아이씨에스 최적화된 소프트키로 오 인치 대화면의 사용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그리고 내 맘대로 아이콘 기능을 통해 원하는 사진들로 예쁜 아이콘들도 직접 만들어 사용하세요. 참! 더욱 진화된 모션 인식과 더욱 업그레이드된 smart voice 기능도 잊지 마세요. 칠월 십일일 두 시 미팅. 서비스에도 진화는 계속된다. 스카이만의 백 일 안심 서비스는 개통일 기준으로 백 일 이내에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고객에게 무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육십사 개 직영점에서의 야간 서비스 개시와 스카이 플러스 존이 없는 지역에서의 택배 서비스도 꼭 기억해두세요. 완벽한 스크린, 최고 화소 카메라, 가장 오래가는 배터리, 가장 빠른 스피드, 혁신적 서비스. 차세대 오 인치 폰 베가 에스 파이브의 혁신적 진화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스카이 베가 에스 파이브.